샬롬! 네, 우리 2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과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2과는 샬롬을 주셨어요. 네, 1과가 뭐였습니까? 샬롬이 필요해요. 필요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샬롬을 풍성히 이미 주셨습니다. 2과 내용 같이 한번 볼게요. 2과의 우리 학습 단계입니다. 학습 단계 이런 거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꼼꼼히 한번 읽어보십시오. 아, 도입엔, 전개, 적용엔 그렇게 하고 읽어보시고 맨 마지막에 뭐 한다? 전체 한번 본 다음에 암기해 본다. 저는 이것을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2과도 한 개의 슬라이드로 한번 핵심을 좀 표현해 봤습니다. 1과 때는 뭐였죠? 직시하라 그래서 이렇게 돋보기로 좀 잘 봐라. 너에게 샬롬이 필요하지 않니? 라였다면 2과는요, 바로 요 그림입니다. 어떤 표예요? 물음표. 2과에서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정말 하나님, 기드온이 대답하는 거죠. 제가 맞습니까? 제가 큰 용사 맞아요? 저를 통해서 어떻게 미디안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냅니까? 물음표의 연속이에요. 기드온의 부르심 앞에서 말이죠. 하지만 2과에서 분명히 이 물음표가 어떻게 변합니까? 물음표는 느낌표로 변합니다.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아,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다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기드온. 바로 그것이 2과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2과를 계속 묵상하시면서 또 가르치기를 준비하시면서도 아마 선생님들 가운데, 삶 가운데 물음표가 있지 않으십니까? 정말 내가 교사 잘할 수 있을까? 이번 여름 성경학교 교회 상황이 쉽지 않은데, 또는 우리 가정이 쉽지 않은데 그 물음표들이 이 공과를 진행하시면서 기드온처럼 느낌표로 아, 하나님이 하셨지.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지, 그러므로 내가 할 수 있지. 물음표가 느낌표로 변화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우리 2과의 그러면 교재들을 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2과 때 필요한 주교재, 네, 한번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2과에 쓰는 우리 스티커, 우리 한 개의 페이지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재단, 그리고 우리 캠핑장에서 밤에 우리 캠핑 랜턴이죠. 우리 캠핑 등 만들게 할 텐데요. 그렇게 준비해 주시고, 1과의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가 또 계속 필요하다? 바로 퍼즐입니다. 퍼즐 필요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잘 정리한 다음에 아이들과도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자, 도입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생님의 역할을 할게요. 얘들아, 지금 옆에 밑에 보니까 한 아이가 있는데 뭘 들고 있을까? 와, 맛있는 바베큐한 꼬치를 들고 있네. 표정도 너무 좋아. 정말 맛있나 봐. 우리도 저렇게 먹고 싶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후크죠. 중요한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도 바베큐 해 먹으려고 하는데 지금 뭐가 없다?
음식도 있고 판도 있고 한데 바로 불을 켜는 토치가 없다. 불 켜는 도구가 없다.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떤 도구가 필요할까? 이거 대신할 수 있는 거 한번 말해보자. 이렇게 진행하시면 아마 아이들이 계속 말할 거예요. 뭐 라이터, 뭐 또는 성냥 들어주시고 들어주실 때마다 나오는 것들, 아마 여기서 이런 것들 다 나올 겁니다. 어떤 게 나올 거냐면 바로 불을 붙이기 위한 필요한 것, 부싯돌. 아이들이 나오면 어떻게 알았지? 하면서 스티커를 붙이는 거예요. 그냥 스티커를 떼가지고 붙여가 아니라 아이들이 설명할 때마다 나올 때마다 또는 유도해야 되겠죠. 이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하면 아이들이 말할 거예요. 바로 나오면 라이터. 오, 맞다. 라이터로 대신해서 불을 펴서 우리 바베큐 먹을 수 있지. 맞아. 어떻게 알았어? 성냥도 할 수 있지. 맞아. 그런 식으로 아이들이 계속 여기 이 활동과 이 내용에 계속 감정이입하고 들어올 수 있게끔 초대해 주십시오. 맞아. 이런 도구들이 있다면 토치가 없어도 우리 맛있는 우리 BBQ 해 먹을 수 있겠다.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우리 전개로 넘어갈 텐데요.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바로 브릿지, 연결하는 것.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스티커 붙이는 게 주 목적이 아니거든요. 연결의 브릿지는 바로 이겁니다. 불이 없는 상황에서 바비큐를 먹는 것이 쉽지 않고 어떤 도구가 꼭 필요해. 대신할 수 있는 도구가. 그런데 우리 사사기의 내용, 오늘 이과의 내용을 보니까 아무런 도구도 없이 불이 활활 붙었대. 어떻게 그런 게 가능할까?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 이렇게 브릿지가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그 성경 내용으로 확인할 텐데요. 도입 밑에 하단에 보니까 QR코드, 우리 성경 스토리를 확인할 수 있죠. 우리 성경 스토리 영상을 확인할 텐데요. 미션이 있었죠. 아이들이 그냥 영상만 보지 않게끔, 멍하지 않게끔 어떤 미션? 바로 퍼즐 맞추기. 우리 퍼즐도 맞추면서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차, 오늘은 할 일이 많네. 얼른 하고 쉬어야지.
큰 용사 기드온아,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단다. 너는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여라.
제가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겠어요? 저와 저희 가족은 아주 작은 걸요. 그리고 전 겁도 많아요. 저는 정말 못해요. 하나님이 정말 저에게 이 일을 맡기신 게 맞나요? 정말 제가 하나님의 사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디안 사람들에게서 구원해내길 원하신다면 제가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기드온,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아라.
불이 타오르다니! 아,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저에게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을 맡기셨군요. 아, 어쩌지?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를 직접 보게 되면 죽을 수도 있다고 했는데 죽게 되면 어쩌지?
기드온아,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 하나님, 하나님이시군요. 두려워하던 저에게 하나님의 평안을 주셨어요. 하나님, 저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기드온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제단의 이름을 여호와 샬롬이라고 불렀어요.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믿음을 주시고 기드온의 마음에 샬롬을 주셨어요. 기드온에게 샬롬을 주신 하나님은 기드온이 해야 할 일을 말씀해 주셨어요.
기드온아, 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을 없애버려라.
네, 하나님, 제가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우상에 있는 성 꼭대기로 다 함께 가자. 모두 없애버리겠어. 이야!
하나님이 주신 샬롬을 받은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과 평화롭게 지냈어요.
여러분 맞춘 퍼즐이 네 가지 퍼즐 맞춘 게 바로 요거 맞습니까? 불이 활활 붙는 이 모습. 아무런 도구 없이 그냥 막대기만 됐거든요. 우리 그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전개 1 들어와 보니까요, 두 명이 서 있어요. 한 명은 누굽니까? 아까 우리 1과 때 계속 봤던 기드온, 그 다음에 또 옆에는요, 하나님의 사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같이 또 해볼게요. 먼저 스티커에 보니까요, 말풍선 두 개가 있어요. 아이들에게 먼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들아, 말풍선 두 개가 있고 두 사람이 있는데 누가 한 말인지 한번 우리 맞춰보자. 확률은 50%야. 반반이야. 둘 중에 누가 기드온이 한 말이고 또 둘 중에 어떤 것이 여호와의 사자가 한 말일까? 아이들에게 기회를 좀 준 다음에요, 선택했다면 우리 정말 한번 말해보자. 먼저 우리 하나님의 여호와의 사자 먼저 한번 말풍선을 붙여볼 텐데 어떤 말을 했는지 생각했다면 여호와의 사자처럼, 하나님의 사자처럼 한번 목소리를 흉내내면서 또는 목소리를 상상하면서 한번 해보자. 그런 식으로 진행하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이 아마 여호와의 사자처럼 굵은 목소리로 아마 이렇게 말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이스라엘을 미디안으로부터 구원하여라. 구원하라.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스티커 여기 떼 붙여 이게 아니라 아이들이 상상하고 계속 활동할 수 있게끔. 그럼 나머지 하나가 있죠. 그러면 이 말에 우리 사사기의 기드온은 뭐라고 대답했을까? 우리 기드온의 입장으로 기드온의 목소리를 한번 해보자 하면 아마 아이들이 그렇다면 제게 증거를 보여주세요. 제가 예물을 가지고 올게요. 라고 또 말할 거예요. 이렇게 같이 상황에 들어가서 우리 스티커를 붙이는 것입니다. 자, 기드온이 그렇다면 아직도 물음표죠? 모르겠어요. 정말 맞아요. 물음표예요.
그렇다면 증거를 좀 보여달라고 하면서 우리 예물을 가지러 갑니다. 우리 이렇게 미로로 찾기를 통해서 예물을 가져옵니다. 미로 가운데 예물의 보기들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선택하는 겁니다. 아이들이 선택하고요. 그 예물들은 뭐였습니까? 확인은 스티커로. 네, 우리 누룩과 고기 그리고 국을 가져왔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상황이 펼쳐지죠. 어떤 도구가 있다 없다? 아무 도구 없이 그 제단 앞에 하나님은 받으시고 뭘 내렸습니까? 바로 불입니다. 불 스티커를 붙여주시죠. 이 불의 의미는 뭡니까? 너가 생각할 때 너는 아주 작은 존재지. 너는 아주 연약하기 때문에 큰 용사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하지. 하지만 하나님은 너의 상상 이상으로 아무 도구가 없이 불이 붙는 것처럼 너가 예측하지 못할 만큼 크게 완벽하게 준비하시고 예비하셨어. 너의 상상을 뛰어넘어서 너를 사용하실 거야. 아무 도구 없이 불이 붙는 것처럼 너의 상상을 뛰어넘는다니까. 바로 그런 의미 아닙니까? 불이 붙어버립니다. 와, 이 사건을 통하여서 기드온은 뭐합니까? 물음표에서 어떤 표로? 느낌표로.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은 내 물음표, 내 상상과 나의 경험을 뛰어넘어서 나를 일하게 하시는구나. 확신을 갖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 하나님이 나에게 샬롬을 허락하신다는 그 확신이 있다면 가장 먼저 뭐 할까요? 우리 성도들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뭡니까? 바로 옆 페이지, 우리 예배 아닙니까? 기드온도 똑같습니다. 그 확신 가진 다음에 기드온이 먼저 한 것은 바로 단을 쌓습니다. 단을 쌓는다. 그 의미를 가지고 요 활동을 하면 어떨까요? 바로 부록에서 뜯어가지고 단을 세우는 거예요. 지금 저것을 떼가지고 풀칠하는 곳 있죠. 풀을 붙여서 저 위에다 붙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단이 세워집니다. 삼각형 텐트처럼. 기드온이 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그 단의 이름을 뭐라고 명명하였습니까? 성경에 보니까요, 바로 여호와 샬롬이다 라고 하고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 믿음을 주셨다. 여러분, 이제 기드온은요, 더 이상 물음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다. 하나님 함께 하신다. 샬롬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샬롬을 누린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한다. 이건 어떤 의미입니까? 여러분에게? 우리 선생님들, 우리 교육자분들에게 어떤 의미예요? 그냥 아, 마음이 편안하다. 그냥 좀 스트레스가 좀 내려가네. 뭐 이 정도 의미입니까? 아니요. 여호와 샬롬은 그런 의미를 뛰어넘는 거예요. 그냥 마음이 평안한 것이 아니라 샬롬이 깨어진 곳에 샬롬을 회복하는 사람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행동하는 거예요. 그 샬롬을 깨어진 것을 발견하고 애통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하나님 말씀하는 것을 순종하는 것이 여호와 샬롬입니다. 바로 기드온은요, 단만 쌓은 것이 아니라 그 후에 이렇게 행동합니다. 뭐합니까? 하나님의 주신 미션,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요. 바로 우상을 파괴하러 갑니다. 밑에 보시니까 우상을 깨는 그 장면들이 보이는데 우상들이 깨어진 그 파편들, 조각조각들마다 글씨가 적혀있죠.
그 글씨를 한번 조합해 보시죠. 어떤 단어가 조합이 되십니까? 아마 스티커로 표현할 수 있죠, 여기. 자, 말씀과 순종입니다. 우리 한번 스티커를 붙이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샬롬을 누려요. 맞아요. 샬롬을 누렸다. 여호와 샬롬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그냥 내 마음이 평안해. 아, 오늘 하루 기분 좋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는 겁니까? 샬롬이 깨어진 곳에 샬롬을 다시 온전하게 회복시키는 사람, 회복시키는 말, 행동, 그것이 샬롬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것을 교육하고 싶어요. 그래서 적용에 이것을 적용합니다. 우리 적용 한번 보겠습니다. 꼭꼭 기억해야죠. 우리 흐린 글씨는 한번 써보고 썼다 생각하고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에게 샬롬을 주셨어요. 아멘. 연약한 우리를 그냥 못 본 척하지 않으시고요. 샬롬을 풍성하게 주셨습니다. 물음표가 아니라 내가 하셨다 느낌표로 막 바꿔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뭐 하느냐? 적용은 바로 결단, 캠핑 램프 만들기예요. 우리 부록에 보니까 이렇게 전개도가 있죠. 우리 캠핑 램프 만드는 거 한번 뜯어주시죠. 여기 뜯고 풀로 붙여서 삼각 기둥처럼 램프를 만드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램프의 뚜껑은 없는데 좀 아쉽잖아요. 그 안에 뭘 넣을 수 있다? LED 램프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 텐트 안에서 활동을 한다면 텐트 안에서 각 우리 조별로 기도회를 하는 거예요. 이 캠핑 램프를 켜놓고. 아마 분위기가 좀 살지 않겠습니까? 또는 대그룹을 한다면 다 만드는 것을 가져와 가지고 우리 교육실에서 기도회를 진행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진행하느냐? 우리 각 면마다 글씨가 적혀 있죠? 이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이 뭐라고 써 있습니까? 도와주세요. 즉 어떤 것을 아이들이 고백하거나 유년부니까요. 문장을 못 쓴다면 그냥 키워드만 써도 좋을 것 같아요. 빈 칸이 좀 밑에 있으니까. 어떻게 쓰냐면 바로 도와주세요. 내 삶 가운데 샬롬이 깨어진 게 무엇인지, 그 샬롬을 다시 회복시켜야 될 게 무엇인지 도움이 필요한 것들을 적는 거예요. 뭐 친구 관계가 될 수도 있고요. 엄마 아빠도 될 수 있고요. 아이들 생각나게끔 또 인도해 주시고요. 나도 나에게 정말 샬롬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직시하게끔 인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을 적게끔 해요. 우리 기도해야 될 게 뭘까? 하나님께 도와주세요 기도하고 싶은데 뭘 기도할까? 아마 아이들이 고백할 겁니다. 그렇게 고백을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분홍색 면을 한번 보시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참된 샬롬을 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맞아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나의 죄, 하나님 없음, 하나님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했던 것들이에요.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 가운데 샬롬을 회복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샬롬을 회복하실 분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여기서 제가 우리 일과 설명하면서 말씀드린 이 샬롬의 의미가 나옵니다. 이 의미를 좀 알려주시죠. 뭐예요? 샬롬의 의미 가운데 동사로 그냥 우리는 샬롬을 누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누군가가 피 흘려서 죽음의 대가를 치르셨다. 그분이 누구시다? 예수님이야. 우리 예수님께 기도하자. 예수님 한번 외쳐보고 기도하자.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서 샬롬을 이루시기 위해서 돌아가셨어. 그리고 우리 기도 끝날 때도 어떻게 기도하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자. 여기서 복음도 제시하고요. 기도회를 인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뭡니까? 결단합니다. 초록색 면이죠. 여러분 무엇을 결단할까요? 기도회하고 기도회 가운데 결단할 것을 좀 선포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뭘 결단할까요? 그냥 뭐 친구와 싸우지 않기, 거짓말하지 않기, 착하게 살자, 뭐 그런 것도 좋지만 그 정도 레벨을 원치 않습니다. 저는 아까 기드온이 우리 하나님께 샬롬에 누리고 아, 나를 사용하시는구나 확신을 얻은 다음에 뭐 했죠? 첫 번째 단을 쌓았고요. 두 번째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까? 결단은요, 그냥 우리 세상 사람이 다 아는 차원의 그 결단, 착하게 살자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빗대어서 결단하기 원합니다. 이 결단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해요. 아마 아이들이 하나님 말씀을 찾고 결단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 강습회를 준비하면서 우리 각 아이들을 위해서 한 달 또는 두 달 기도하시면서 그 아이들의 약속의 말씀을 좀 준비하면 어떨까요? 그래서 기도회 하면서 그들의 가정에 맞게끔, 그 자녀들의 환경에 맞게끔 약속의 말씀을 주어주시고요. 우리 이렇게 결단하고 기도하자. 사실 각 교회라면요, 알지 않습니까? 이 자녀가 또 중직자의 자녀라면, 집사님 가정이라면 알잖아요. 그런 거 위해 같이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준비부터. 그래서 결단할 것은 뭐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게끔, 하나님의 말씀으로 결단하고 순종할 수 있게끔 아이들에게 좀 제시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회를 인도하면 어떨까요?
어? 이게 뭐지?
자, 우리 2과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기억해야 될 게 뭐다? 바로 학습 단계 하나하나. 은는 이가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하는지 포인트만 딱딱 기억하고, 그 다음 두 번째 기억할 것은 그 포인트들 가운데 하는 목적이 뭘까 기억하면 너무나 좋다 그랬죠? 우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학습 단계를 한번 가려보고 책도 덮으시고 보지 마시고요. 화면 보시고 저랑 같이 해보시죠. 저도 안 볼게요. 네. 이과의 도입이 뭐였습니까? 뭐였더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 먹는 거 뭐 이 정도 나와도 좋고요. 그 다음에 뭐 BBQ 좋아요. 근데 문제는 뭐였습니까? 문제 상황 펼쳐지죠. 바로 불을 켤 수 있는 도구가 없다. 대신할 수 있는 도구 스티커 붙였죠. 네, 좋습니다. 이 정도가 도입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브릿지에서 전개로 넘어가는데 중요한 건 뭐다? 브릿지가 뭐였는지. 불 붙이는 도구들 그냥 찾았고 끝난 게 다가 아니었죠. 불을 붙이려면 무슨 도구가 필요합니다. 한데 아무런 도구 없이 기드온 이야기에서 불이 붙는다. 어떻게 그런 상황이 펼쳐졌을까? 이게 브릿지였죠. 그 다음에 넘겼더니 전개입니다. 전개 1 뭐였습니까? 바로 미로 찾기, 그리고 말풍선 붙이기, 제단에 예물을 가져오고, 그 다음에 뭐 없이도 불이 붙었다? 도구가 없이 그냥 지팡이로만 불이 붙었다. 그렇게 샬롬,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내게 믿음을 주신다, 나를 사용하신다는 확신을 얻은 기드온이 한 게 뭐예요? 그게 바로 전개 2와 전개 3. 2가 뭐였습니까? 예배하고 그 하나님 찬양함 단을 쌓는 것. 그 단의 이름은 여호와 샬롬. 그렇게 샬롬을 누리는 거 그냥 마음이 편안하다, 아 좋다, 이게 끝이다? 아니요. 샬롬을 진짜 누리는 것, 샬롬을 원하는, 회복하는 것은 뭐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전개 3이 뭐였습니까? 우상을 부시죠. 그리고 파편들 가운데 글씨가 있었죠. 말씀, 순종. 좋습니다. 마지막 적용은 뭐였습니까? 샬롬을 주셨어요. 같이 기도했죠. 기도회. 램프 만들었죠. 램프 가지고 샬롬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샬롬은 우리는 대가 없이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대가를 치르셨다. 그분을 향해 도움을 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결단하는 것, 적용이었습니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이과 우리 함께 봤습니다. 샬롬을 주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 물음표가 아니라 느낌표입니다. 우리 그렇게 아이들에게 잘 교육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